기술금융 활성화를 위한 현장 행보를 계속하고 있는 신제윤 금융위원장이 이번엔 아이티와 금융융합 지원을 위해 판교 테크노밸리를 찾았습니다. 우리의 아이티 기술과 금융 서비스를 결합해 새로운 시장을 만들기 위해선 제도 개선과 규제 완화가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인데요. 판교 테크노밸리에 입주해 있는 엘지 유플러스, 다음 카카오, 금융결제원 등 국내 아이티 회사와 전자금융업계 관계자들이 간담회에 참석해 현장의 목소리를 전했습니다.
그 여러분의 몫이고 저희가 그 금융당국의 몫은 이제 그 제도적
예, 이제 장내 고민 다음으로 이제 직불전자 지급수단이 다양하게 지금 활용이 되고 있고 그 성격에 있어서는 전자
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그 충전된 뱅크머니를 내 계좌로 환불해 보겠습니다. 내 계좌
아이티하고 금융의 이제 본격적인 접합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창조경제의 새로운 영역, 또 금융업의 새로운 기회가 창출되는 어떤 어, 이, 이 모험적인 어떤 어떻게 보면 좀 저 선구자적인 그런 음, 것이기 때문에 제가 방문을 하게 된 거예요.
보시면 사전 등록된
만약에 제가 친구한테 축하금을 보냈는데 그쪽에서 부담스러워서 안 받겠다고 그럴 때는 안 받겠다고 그럴 때는 어떻게 되는 거죠?
만약에 보냈는데 이걸 취소하고 싶으면 취소하는 기능은 현재 있는데요. 이제 받는 사람이 이거를 거부하는 기능은 현재 없고요. 삼 일 동안 이거를 받지 않으면 자동으로 보낸 사람한테 자동 환불이 됩니다.
금융이라는 하나의 시장을 놓고 누가 미래의 시장을 가져가느냐 하는 그런 경쟁의 장이 새로 열렸다.
어, 아마 이 그 결제 산업의 파이가 상당히 커지면서 본격적으로 이쪽 분야의 산업이 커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선수시거든요. 그러니까 아이티 업체 선수, 제조업체 선수고, 피지업체 선수고, 카드사 선수고, 다 선수입니다. 선수인데 이제 구단주로서 가끔 어떻게 지원할 부분이 있느냐를 저희가 찾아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협력체를 구성에 대해서 어, 동의를 안, 안 해주셨습니다만,
동의합니다. 아주, 아주 좋은 방법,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동의를 받는 방식으로 저희가.
아, 그동안에 이제 결제가 복잡해서 소비하려는 욕구가 아, 이제 없었던 거를 이제 활성화시킬 수 있고, 또 그걸 통해서 이제 그 이 상품 구매에 대한 어떤 그 정보를 많이 아, 접하게 되거든요. 아, 그래서 거기서 좋은 상품, 또 자기한테 맞는 상품을 이제 구입할 수 있게 되니까 전체적인 경제 파이가 넓고 크게 되는 거니까 굉장히 좋은 어떤 새로운 창조적인 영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